4월에는 지구의 날, 6월에는 환경의 날이 있습니다. 가끔은 사는 것도 바쁜데 저절로 주어지는 환경까지 배려해야 하나? 누가 나도 좀 배려해주지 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자연 친화적인 기념일을 함께 모여 고민하고 정한 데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환경오염의 심각성을 알리기 위해 자연보호자들이 제정한 지구의 날, 그리고 환경보호 분야를 개인과 지역사회의 활동으로 장려하기 위해 유엔 인간환경회의에서 제정한 환경의 날까지. 모두 환경과 지구의 훼손을 늦추기 위한 움직임인 것 같아요. 1년에 며칠 되지 않는 이런 날, 죄책감과 불편한 마음 대신 당연하게 주어지는 땅과 바다, 그리고 자연에 대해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이번 주제는 자연과 환경입니다. 어쩌면 쓰레기가 많아도 인류는 지구의 상황과 환경에 맞춰 살아남을 수 있어요. 아직은 쓰레기가 떠다녀 섬을 이루는 것보다는 자연절경에 감탄이 나고 계절이 변하는 모습을 느끼는 일이 일상의 쉼처럼 다가옵니다. 미세먼지로 가득한 탁한 공기보단 따뜻한 봄의 공기가, 바람에 스치는 여름 잎사귀의 냄새가, 높게만 느껴지는 푸른 가을의 하늘이, 차갑고 청량한 겨울의 바람이 참 좋거든요. 물론 쓰레기는 인간의 산물이라 앞으로도 가는 길마다 계속 버려지겠지만 유쾌하게 쓰레기와 동행하면 좋겠어요. 매번 잘 성공해내는 것이 아니라 실패해도 환경을 위한 경각심을 가지고 불편하지만 작은 행동까지 꾸준히 실천해보는 거죠. 일회용 컵 대신 텀블러를 사용하는 것, 비닐 대신 에코백이나 장바구니를 가지고 다니는 것, 자동차 대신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 한 번쯤은 채식해보는 것. 이런 작은 경험을 모아 습관을 만들고 그 습관이 우리의 일상이 되지 않을까요? 작은 일들을 겹겹이 일상으로 살아내다 보면 어쩌면 자연스러운 그대로를 지켜낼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달동네 왈츠의 노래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당연한 것을 지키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고 그 일상이 작은 희망으로 이어져 나가길 기대해보며 우리 다음 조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시끄러운 소음 사이로 너의 웃음 들리길, 빈틈없는 하루를 넘기며 너의 꿈이 스미길, 밀린 아픔을 쏟아내도 무색해지길, 둔한 이 길이 가벼워지기를. 좋은 기억 없다 하지만 살아갈 만 하기를, 숨소리도 힘이 들 만큼 힘든 날도 있지만 달근하게 부는 바람에 너의 한숨 날리길, 굳은 두 손이 포기가 아니길. 어쩌면 남은 현실이 더 진부하겠지. 이렇게 오는 그 길이 수고스러웠지. 익숙한 사람마저 낯설어진 이 길도 함께 간다면 우리 희망은 여기야. 좋은 기억 없다 하지만 살아갈 만 하기를, 숨소리도 힘이 들 만큼 힘든 날도 있지만 달근하게 부는 바람에 너의 한숨 날리길, 굳은 두 손이 포기가 아니길. 어쩌면 남은 현실이 더 진부하겠지. 이렇게 오는 그 길이 수고스러웠지. 익숙한 사람마저 낯설어진 이 길도 함께 간다면 우리 희망은 여기야.
어쩌면 남은 현실이 더 진부하겠지. 이렇게 오는 그 길이 수고스러웠지. 익숙한 사람마저 낯설어진 이 길도 함께 간다면 우리 희망은 여기야. 함께 간다면 우리 희망은 여기야.